이었나?
봅시다. 코일 내부를 통과하는
자기장.
자기선속이 변할 때 코일의 전류가 흐르는 거고, 무슨 벌, 무슨 전류?
아, 유도전류.
유도전류. 무슨 법칙?
렌즈 법칙. 아, 저게 패러데이였어요?
음, 아, 이건 렌츠 법칙이구나. 음, 방향이니까
하하.
아, 다행이구만.
렌츠 법칙이고요. 자석과 반대극이 되도록, 그치?
네.
가까워지면,
밀어내는 힘.
그렇지, 서로.
반대로 썼네.
밀어내는 힘.
그 다음에 유도
기전력.
전
기전력, 그 다음
패러데이. 패러데이 미용사였다는.
패러데이 유도 법칙. 그래서 자기선속의 변화량, 어, 뭐
변화량.
넓이.
세기, 뭐 이런 거, 코일의 감응수에 비례한다.
비례한다.
역학적 에너지를 전기 에너지로, 그치?
전기.
네.
마이크.
소리를 전기 신호 마이크,
마이콜.
어, 뭐 예를 들면 뭐 다이나믹 마이크라고 얘기를 하기도 하지.
왜 다이나믹 마이크예요?
모르겠어 나도. 그냥 역학을, 역학적인 에너지를 바꾸는 거라서. 어.
그렇구만.
뭐 컨덴서 마이크라는 것도 있고 많어. 어. 근데 이제 보통 우리가 역학적 에너지를 바꾸는 걸 다이나믹 마이크라고 불러주고. 자, 막대 자석을 코일에 가까이 할 때 맞지?
네.
코일에도 멀리 할 때 맞지? 정지시켰을 때 안 되고 이건 맞고. 사 번부터 얘기할게요. 이백 케이인 코일의 영 점 일 초당 일 웨버씩 자기선. 자, V는 마이너스 N 델타 T분의 델타 파이였었고, 마이너스는 방향이니까 무시하면 이백 얼마? 영 점 일분의 일. 그럼 얼마? 이천 볼트. 이 번 S극이 지금 가까워지고 있어요. 그럼 이쪽이 S, 이쪽이 N극이니까 이렇게 전류가 흐르겠지?
네.
네.
그러면 앞에서 뒤로 흐르니까 이렇게 흘러서 에이알비.
불안. 어?
그지?
어?
아, 에, 어, 어, 어?
<clears throat>
나 불알아 했는데?
S에서 N으로 흐르잖아요.
아니지. 이렇게 전류가 흘러야 되잖아. 그럼 전류는 이렇게 흐르니까 앞에서 들어가서 뒤로 이렇게 나와야 되니까.
아, S는 따지는 게 아니구나.
그치? 어.
아. 나도 그렇게
오 번 A에서 자기장의 세지가, 세기가 세지고 있어. 들어가는 게 많아지니까 나오게 해야 되니까 어떻게 돼? 시계 반대 방향.
반대 방향.
저렇게 써야 돼요?
뭐라고 썼는데?
뭐라 썼는데?
동그라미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렸어?
나도 나도 그렇게 썼어.
오케이.
네.
B에서는 영, C에서는 아, B하고 C를 비교하면 B보다 C가 크겠지. B가 영이니까.
예.
네.
삼 번 유도전류의 방향이 같은 거는 N극이 들어오거나 S극이 나가는 거
그러니까 나다.
네.
기역과 리을,
아,
나다거라.
니은과 디귿이 될 거고, 자, 이용한 거 아닌 거 스피커가 되겠지.
사 번 안 했어요.
나다.
아하하.
어, 사 번 어딨어?
저리 가.
했네?
이천 볼트.
했어요?
했잖아. 아까 옆에, 옆으로 갔잖아.
정신 똑바로 차려.
녹화, 녹화하느라고.
저를 죽여주세요!
자, 코일에는 유도 전류가 흐른다.
어우.
잠깐만, 이거를 조금 캡처를 해놓고.
생긴 게 이렇게 음란하게 생겼지?
음.
사람과 형 아니야, 저게?
<laughs>
음. 그다음에, 아이고.
왜 이상하게 생겼더라 해도.
오우.
My God. 오!
자, 코일에는 유도 전류가 흐른다. 맞지?
오우.
N극을 당기는 방향이지 멀어지고 있으니까 검류계 흐르는 방향.
그,
자, 여기가 지금 S극, 여기가 N극이니까 이렇게 전류가 흘러야 돼. 그치?
네.
그럼 여기서 들어가고 여기서 나오니까 A, G, B. 보통 G는 이렇게 동그랗 이렇게 해야 되겠지?
아, 또 거꾸로 썼네. S에서 N으로 간다 이렇게만 보고서 근데 그니까요.
그러면 안 되지. 음. 음.
아, 또 거꾸로 썼네.
나와 같은 행동.
유도 전류가 같은 방향으로 흐르는 거 S극, N극이 멀어지니까 S극이 가까워지는 거밖에 없네. 그치?
니을.
오케이. 자석의 세기가 셀수록 유도 전류의 세기가 커진다. 맞지?
오.
감은수를 증가시키면 유도 전류의 세기가 커지겠지.
그렇지요.
음. 정지하면 유도 전류는 흐르지 않는다. 맞지?
네.
넣어놓으면 유도 전류는 흐르지 않았습니다.
않는다.
뭐 캡처할 것도 없었네. 계속 유도 전류가 흐른다? 아니지.
아니죠.
C는 안 흘러. 그치?
네.
음. 유도 전류의 세기는 A 구간이 가장 세다. 맞지?
네.
기울기, 변화량, 델타 B가 가장 크니까 음, 단위 시간당 변화량을 봐야 돼.
네.
A와 B 구간에서 유도전류 방향 반대이다. 맞지요?
네.
오케이. 유도전류의 세기를 각각 A, 아이에이, 아이비라고 했을 때 같은 시간 동안이니까 삼 대 일이지.
삼 대 이? 아! 삼 대 일이구만.
어, 여기 변화량은 요만큼, 얘는 요만큼이니까
이런, 이런.
C에서는 유도전류 흐르지 않는다. 맞지요?
네.
네.
B하고 D 구간의 유도전류의 방향은 서로 반대이다. 틀렸지? 둘 다 줄어들고 있으니까.
틀렸고요.
반시계 방향이다. A 구간에서 들어가는 게 많아지니까 끄집어내야 되니까 반시계 방향 맞겠지요.
맞지요. 네.
기울기에 비례한다도 맞습니다. 됐니? 오케이.
네, 네, 선생님.
자, 유도전류는 C일 때가 최대 아니지. 어디하고? B하고 D에서. C에서는 유도전류 흐른다 안 흐른다? 흐르지 않는다.
않는다.
내부에서 변화가 없으니까.
네.
B하고 D의 유도전류의 방향은 반대이다. 맞지?
맞지요.
유도전류의 세기는 도선의 속력이 클수록 커진다. 맞지?
네.
왜 이래? 어. B하고 D에서 유도전류의 세기는 어, I, B, I, D는 같더라.
같고요.
자기력의 방향은 아, 둘 다 왼쪽.
반대.
자기력의 방향이란 게
어, 힘, 힘. 얘들이 들어올라 그러면 들어오지 못하게 이쪽으로 밀어내는 힘. 얘도 나갈라 그러면 못 나가게 당겨주는 힘이 작용을 하는 거야. 어, 어, 그게 자기력의 방향이야.
그렇게 방향.
음.
A와 E에서는 유도전류가 흐르지 않지요.
네.
근데 저 삼 번 그냥 등으로 표시했는데.
어? 이렇게, 어, 그래도 해. 이렇게, 이렇게 이쪽으로 둘 다.
그래도.
어. 만약에 여기에 이런 식으로 있었다면 서쪽으로 표현을 해야 되겠지. 요게 있다고 하면.
네.
어. 자, B에서 유도전류의 방향은 시계 방향이다. 들어가는 게 많아지니까 시계 반대 방향이겠네.
네, 틀렸고요.
틀렸어.
맞고요.
C에는 맞고 전류 흐르지 않았고, D에서 <clears throat> 형성되는
틀렸어요.
틀렸어요.
유도자기장의 방향은 들어가는 방향이니까 틀렸지?
네.
네.
들어가는 방향.
완벽하구만. 헐, 엑스도 틀렸네.
그 다음에 전구에 흐르는 방향과 세기는 일정하지 않지요. 어때서? 교류 전류를 어때? 이렇게 반대로 방향으로 회전시키면 유도전류 흐르지?
네.
틀렸어요. 거꾸로, 거꾸로 흐를 뿐이겠지. 이렇게 빠르게 회전할수록 밝아진다. 맞지?
맞습니다.
발전기에서는요,
역학에너지, 전기에너지.
역학적 에너지가 뭘로? 전기 에너지로. 일정한 속력으로 회전시킬 때 내부를 통과하는 자기 선속은
주기적
주기적으로 증가 감소한다. 아니면 뭐 증가와 감소가 주기적으로 변한다. 이런 식으로 쓰면 되겠지요.
되겠지요.
다음 사 번.
다 맞고요.
도선이 회전하는 동안 자석에 의한 자기장의 세기는 주기적으로 변한다.
맞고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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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부에서 일을 해줘야 된다도
어?
맞고요.
맞고요. 자석의 세기가 셀수록 유도전류의 세기가 커진다.
맞고요.
맞고요. 감은수가 클수록 유도전류의 세기가 커진다.
맞고요.
맞아요.
문제 내기가 귀찮았구만.
자, 뒤쪽에 있는 문제도 좀 풀어봅시다. 이제 이 단원 끝났어. 이제 화학도 거의 사분의 삼 했고 얘도 거의 그 정도 했다라고 보면 돼. 물리도.
근데 이거 일 년, 일 년 동안 배운 거예요?
일 년 동안, 아니 학교마다 달라. 니네 학교, 니네 학교 저기 바, 다시 봐야 되겠다. 어. 자, 뒤, 뒤에 문제 좀 더 풉시다.